어, 목뼈를 좀 바르게 하고 좀 몸에 이렇게 피로를 이렇게 없애주는 스트레칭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렇게 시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아무래도 이렇게 많이 고정된 자세로 앉아 있게 되면은 소흉근이라든지 흉쇄유돌근이라든지 사각근이라든지 승모근이 많이 단축이 되게 되는데요. 첫 번째 소, 어, 소흉근 이완을 시켜주는 스트레칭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지금 앉아 있는 관계로 이렇게 원래 서서 해야 되는 건데, 우리가 문이 있다고 생각할 때 집에 보면은 이렇게 열린 문이 있을 겁니다. 문이 있고 옆에 벽이 있으면은 한 손으로 벽을 잡고 이렇게 몸은 문 한가운데 이렇게 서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벽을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내 몸을 앞으로 하게 되면은 팔은, 팔과 가슴은 이렇게 더 펴질 것입니다. 이런 상태로 한 십오 초 정도, 한 삼 회 정도 이렇게 스트레칭을 해주면은 이런 소흉근 단축된 것이 풀어지는 것을 이렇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흉쇄 유돌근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흉쇄 유돌근은 우리 목 옆에서 앞쪽으로 있는 아주 이렇게 강하고 중요한 근육입니다. 이 근육을 스트레칭 시켜주기 위해서는 이렇게 한 손으로 제가 의자를, 의자 아래쪽을 잡고 있습니다. 의자 아래쪽을 잡고 반대쪽 손으로는 여기 흉골과 쇄골을 살짝 이렇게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고개를 반대쪽으로 이렇게 돌려서 천정 쪽으로 이렇게 바라보면서 회전을 시키고 굴곡을 시킨 상태에서 위를 쳐다봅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목 뒤쪽, 목 옆쪽에 있는 흉쇄 유돌근을 스트레칭을 시켜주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사각근이라는 근육이 있습니다. 사각근이 근육이 짧아지게 되면 신경을 더 많이 눌려서 손을 저리게 되거든요. 사각근이라는 근육을 스트레칭할 때는 흉쇄 유돌근과 비슷한데, 흉쇄 유돌근이 위를 봤다고 하면 사각근은 아래로 보는 이런 스트레칭, 이런 동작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상부 승모근이 있는데요. 상부 승모근은 뒤쪽에 있는 중요한 근육입니다. 이 근육을 스트레칭 시켜주기 위해서는 손으로 옆으로 이렇게 하게 하면은 상부 승모근의 중부 섬유를 스트레칭을 시켜주게 되고요. 그리고 뒤쪽을 이렇게 해서 앞쪽으로 이렇게 숙여주게 되면은 후부 섬유를 스트레칭을 시켜주게 됩니다. 그리고 동측을 바라보면서 옆으로 이렇게 당겨주게 되면은 전부 섬유를 스트레칭을 시켜주게 됩니다. 이런 네 가지 근육을 스트레칭만 시켜서 한 오 분 정도만 투자를 한다면은 거북목을 예방하고 목 디스크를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 좋은 스트레칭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